반갑습니다. 경제독립입니다. 오늘은 어제 미국의 가장 중요한 CPI 지수가 발표된 것 관련돼서 이것저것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미국의 근원 CPI 지수가 발표되었는데 예상치보다 좋게 나왔습니다. 이제 5%가 나왔습니다. 5%면 이제 다음 달에는 5% 이하로 떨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점점 물가지수가 떨어지고 있고 금리 인상도 조만간 멈출 것 같습니다. 연준이 5월 달에 금리를 0.25 한 번 정도 올리던지 아니면 동결시키고 이제 하반기부터는 금리 인하로 돌아설 것 같습니다. 한국은 3.5로 금리를 동결시켰고 연말에 금리를 인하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금리 인상은 끝났기 때문에 이제 주식과 부동산이 좋은 시절이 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 하반기와 내년 초에 경기 침체가 있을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경기 침체가 있으면 주식과 부동산은 상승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선행지표이기 때문에 미리 상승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올 하반기부터 주식과 부동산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이 점 유의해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어우, 날씨가 좋고요. 보시는 것처럼 테슬라는 자율주행 모드로 아주 편합니다. 발과 핸들을 넣고 보시는 것처럼 차가 알아서 잘 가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특별히 운전할 게 없습니다. 핸들을 넣고 엑셀과 브레이크를 발에 띄고 운전하기 때문에 아주 운전하는데 편합니다. 이렇게 편한 차가 있을까요? 출퇴근할 때 아주 편하고, 그리고 딴 데, 부산, 서울 등 장거리 운행할 때도 아주 편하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3시간, 4시간 운전거리에서도 특별히 지루함이 없이, 지루하긴 하죠. 왜냐면 할 게 없으니까. 그 대신에 음악 듣고 이것저것 고민하고 생각하면서 천천히 가면 좋습니다. 그리고 장거리 운행에서 전기값이 거의 들지 않기 때문에 차량 유지비가 아주 싸게 들고 있습니다. 기존에 가솔린 차를 운전할 때는 유지비가 4, 50만원 들었는데 지금 테슬라로 바꾼 이후로 5만원도 안 들고 있습니다. 한 10년에서 15년 타면 차값이 빠질 것 같습니다. 왜냐면 그리고 전기차는 감가격이 중고차 가격이 많이 다운되는 게 일반 가솔린보다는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점이 많습니다. 그리고 톨비 그리고 주차장비도 싸게 반값입니다. 그리고 아시는 것처럼 보험료도 아주 쌉니다. 그리고 재산세도 기존 제가 가솔린차 받던 것보다 반값입니다. 이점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 신차 구매를 검토하고 있는 분은 반드시 전기차를 사시기 바랍니다. 이제 10년 후에는 전기차 외에는 가솔린차는 중고차로 팔아먹기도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미국과 한국에서도 10년 후에는 가솔린차 판매 금지 법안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그게 통과되면 이제 누가 중고차를 사겠습니까? 그러니까 신차를 지금 사도 5년, 10년 후에는 그 차를 팔아먹을 수도 없고 어렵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점 유의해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